트럼프 피격 이후 트럼프 2기 집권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는 가운데 트럼프 측근 참모들의 한국 핵무장과 주한미군 감축에 대한 발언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엘브리지 콜비 전 미국 국방부 전략전력개발 담당 부차관보는 15일 공화당 전당대회가 열리는 밀워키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 외교 기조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한국은 한국의 이익을 우선하고 인도나 폴란드도 자국의 이익을 우선한다면서 왜 우리 미국은 달라야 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그는 그렇다고 미국이 불필요하게 비열하고 공격적으로 되겠다는 것은 아니다라면서 사실 정강 정책에서 강한 동맹의 중요성에 대해서 밝힌 것처럼 미국에도 동맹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바이든 정부의 외교 정책을 비판하면서 외교 정책이 종교가 되어선 안 된다면서 외국 정부와의 협정이 신성하다는 아이디어는 오해의 소지가 있다. 협정은 상식적이어야 하며 장기적으로 상호 호혜적인 것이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또 우리는 미국 이익을 지키고 동맹국과 협력하고 싶지만 우리는 더 진지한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중국이 가장 큰 대외적 도전이다. 러시아가 위협적이지만 중국은 러시아 국내 총생산의 10배라면서 미국 우선주의 입장에서 보면 중국이 아시아를 지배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중국이 아시아를 지배하면 세계 경제 절반 이상을 지배한다고 우려했습니다. 콜비 전 부차관보는 해외 미군 배치와 관련 바이든 정부는 군을 결정적 포인트가 아닌 세계 전반에 넓게 배치하고 있다면서 결정적인 상대인 중국과의 결정적 순간에 힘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말해 해외 주둔 미군의 재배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와 협력하고 있는 한국, 일본, 인도, 호주 등 다른 아시아 국가는 중국보다 약하다면서 인도 태평양 지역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태 지역 동맹에 대한 방위 역량 평가를 묻는 말에 한국과 인도가 모델이라면서 한국은 GDP의 2.7에서 2.8%를 국방비로 쓰고 있는데 이는 징병제를 기반으로 한 것이다. 그들은 굉장한 방위 산업이 있고 국방에 매우 진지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대만에 대해서는 국방비가 3% 이하인데 이것은 거의 조크라면서 이 나라는 매우 심각한 위협에 직면해 있다. 한국에 대한 북한도 위협이지만 대만의 위협인 중국은 북한의 1,500배 이상 위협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트럼프 전 대통령 집권 1기 외교안보 핵심 참모였던 로버트 오브라이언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날 현지에서 열린 CNN 폴리티코 주최 대담에서 독일을 포함한 북대서양조약기구 회원국들의 국방비 증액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브라이언 전 보좌관은 우리는 수십 년간 소련으로부터 유럽을 지켰다며 유럽 사람들은 그들의 공정한 몫을 지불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그들은 자신들의 안보에 미국인 납세자만큼 투자해야 한다며 그들은 왜 자신들 군대를 위해 비용 지불을 하면 안 되는가라고 따졌습니다. 이어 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 근육질의 강인한 외교 정책을 추구하고 러시아와 중국의 공세에 맞서 분명함을 보여줄 것이기에 유럽 국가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브라이언 전 보좌관은 대담 이후 한국 기자들과 만나 한국의 방위비 분담과 관련 한국은 자국 방어를 위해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서 더 큰 기여를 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매우 부유한 국가가 됐다. 한국에서 벌어진 일은 가장 큰 경제적 성공 스토리다라면서 한국은 무엇이든 필요한 것을 할 수 있는 돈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방위비 분담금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을 경우 주한미군을 철수할 수도 있다고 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타임스 인터뷰와 관련 방위비 협상이 만족스럽지 않을 경우 주한미군을 감축하거나 철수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그것은 다 추측이라면서 나는 한국이 방위비 협상에서 필요한 조치를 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즉 방위비 인상에 잘 협조한다면 주한미군 감축이나 철수는 추측에 불과할 것이란 말입니다. 반대로 협조가 안 된다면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 등 독자 핵역량 확보에 대한 견해를 묻는 말에 한국은 핵확산금지조약 회원국이라면서 한미 정부가 긴밀히 논의해야 할 사안이라고 답했습니다. 오브라이언은 핵추진 잠수함이냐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이냐에는 차이가 있다며 한국은 미국의 강력한 동맹이며 이 문제를 포함해 여러 논의를 해야 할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이는 핵무장에 해당하는 핵미사일 탑재 잠수함 보유와 원자력을 동력으로 하는 핵추진 잠수함 보유는 차원이 다르며 한국이 후자를 도입하도록 하는 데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전향적 검토의 여지가 있음을 시사한 발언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주한미군을 지휘하는 사무엘 파파로 미인도 태평양사령관이 필요하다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추진할 수 있다고 밝혀 주목되고 있습니다. 중국과 북한을 포함해 인도태평양 작전의 전권을 가진 인태사령관이 처음으로 한국의 핵잠 도입 가능성을 언급한 것입니다. 파파로 인태사령관은 지난 11일 미 하와이 히캄 공군기지에서 한국 국방부 기자단과 만나 올해 5월 3일 취임 이후 처음으로 국내 언론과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이날 북한의 핵능력 고도화에 대한 취재진의 질문을 받고 우리 모두 북한의 비핵화를 바라고 있다. 북한에서 진행되는 핵고도화는 모두에게 우려되는 상황이라며 잠수함전 관점에서 볼 때 우리의 역량을 결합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 동맹국이자 파트너로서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일환으로 미래에는 한국의 전략핵 잠수함 도입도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잠수함 작전을 분석한 결과 그것을 믿게 된다면 앞으로 추진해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현재로선 이와 관련된 추가적인 발언을 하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이어 우리는 한국과 동등하고 전략적인 파트너로서 정부 차원의 핵협의 그룹을 출범했다며 NCG를 통해 북한 핵 이슈에 대한 전략적 방안을 찾기 위해 비밀리에 꾸준히 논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략 핵잠수함은 핵탄두 장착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생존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유사시 상대방의 핵기습 공격에 대해 반격을 가하는 핵심 전략무기입니다. 현재 전략 핵잠수함을 운용 중인 국가는 미국을 비롯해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인도 등 6개국에 불과합니다. 미 오하이오급 한 척에 24개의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데 이 잠수함 한 대로 북한 전역을 지도에서 지워버릴 수 있는 위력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때문에 미국은 1970년대부터 주한미군 감축으로 인한 한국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북한 도발을 억제하기 위해 미 핵전략 잠수함 9척이 35차례나 진해항에 입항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북한 처지에서 보면 이 잠수함이 언제 어디서 공격할 줄 모르기 때문에 공포감이 극대화돼 함부로 핵무기 발사 단추를 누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핵 잠수함이 이제 한국의 자체 방어를 위해 한국에 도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미 인태사령관이 운을 띄운 것은 획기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중국의 대만 침공에 대한 미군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도 밝혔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우리의 동맹은 견고하기 때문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더라도 한반도 전력을 재배치할 계획은 없다면서 우리가 전투 계획을 세운다면 이는 모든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글로벌 차원의 계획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계획은 인도태평양 지역을 포함하는 계획이라며 우리는 이 계획을 실행하는 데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본인이 취임 이후 밝혀온 지옥도 계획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Hellscape는 지옥의 헬과 풍경 landscape의 합성어인데요. 이 계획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미국은 대만과 함께 치명적인 드론 부대를 활용해 중국 계획이 실행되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무인화 능력이 점차 강화되면서 군은 한정된 공간에서도 해상거부작전 및 항공거부작전을 펼칠 수 있다며 이는 21세기 전쟁의 하이라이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흑해, 우크라이나 전쟁 등에서 보듯이 이를 통해 글로벌 차원의 작전을 배울 수도 있다며 향후 이 계획을 실행할 수 있으며 승인되면 대만관계법에 따라 행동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올해 환태평양연합군 사훈련 기간 중인 지난 12일 미 하와이 해상 인근에서 실시한 국산 유도로켓 비궁이 FCT 해외 비교 시험에서 6발 모두 표적을 명중시켰습니다. 미군은 현재 무인 수상정에 비궁을 탑재해 해안 경계태세를 강화하는 방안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환태평양훈련 기간 중 이루어진 실사는 한미 해군이 수립한 무인화 기반 미래 작전 개념의 실사 시나리오에 기반하여 진행해 무인 표적, 공중무인기 탐지, 위성통신, 무인 수상정 탑재 유도로켓 발사 등 전 과정에 무인화 개념을 적용한 최초의 사례였습니다.
파파로 사령관은 이번 림팩 계기로 열린 함정 전시회 당시 천자봉함에 올라 비궁에 대한 브리핑을 받는 등 도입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비궁은 천자봉함에 승함하고 나서 제일 먼저 눈에 띄었다며 우리는 당연히 도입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라이센스 계약으로 도입을 하던 수출을 하던 그 무기가 우리에게 효과적이고 동맹에 이익을 준다면 추진해야 한다며 그렇기 때문에 림팩 기간 비궁 실사를 진행하고 침몰 훈련을 실시해 퇴역 함정을 타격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주도 북대서양 조약기구 정상회의와 환태평양연합군 사훈련을 비난해온 중국이 러시아와 진행한 태평양 합동 해상 순찰 사실을 뒤늦게 공식 발표했습니다. 중국 국방부는 14일 소셜미디어 공식 계정을 통해 연간 계획과 중러 양국의 공동인식에 따라 중국과 러시아 양국 해군 함정편대가 최근 태평양 서부 북부 해역에서 제4차 해상 합동 순찰을 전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이어 이번 행동은 제3자를 겨냥한 것이 아니고 현재 국제 지역 형세와는 무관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핵잠 관련 소식에 한국은 잠자코 있으라는 말을 한 바 있습니다. 자신들은 핵잠을 운영하면서 적반하장격으로 한국의 무장에 대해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중국은 방산 무기는 북한과 피장파장한 수준입니다. 지난달 18일 중국의 최신예 094형 전략핵 잠수함이 대만 해협에서 수면으로 부상했다가 대만 어민에 의해 촬영됐습니다. 수개월씩 잠항하면서 은밀하게 기동하는 걸 생명으로 하는 전략핵잠이 어민 눈앞의 모습을 드러냈으니 중국군으로서는 망신을 당한 셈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자유15 등 대만 언론은 전략핵잠이 수면으로 부상하고 나서 중국 호위함 한 척이 급히 다가왔다는 어민 증언을 토대로 핵잠이 고장을 일으켰을 것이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대만 동부 해역에서 훈련 중인 미일 해군의 탐지를 피하기 위해 수심이 낮은 대만 해협을 택했다가 좌초를 우려해 부상했을 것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는 무력 시위 차원에서 모습을 드러냈다는 주장도 나왔지만 전략핵잠은 대만 공격과 큰 관련이 없어 이번 일로 망신살이 뻗치자 둘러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10월에는 중국 핵잠수함이 서방 잠수함을 노리고 친 덫에 걸려 산소 시스템이 고장나면서 선원 50여 명이 전원 숨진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당시 중국은 헛소문이라는 반응을 내놨지만 이는 사실로 보입니다. 당시 데일리메일은 영국 기밀보고서를 인용해 중국 핵잠수함 093-417호가 영국이나 미국 잠수함을 잡으려 중국이 설치한 덫에 스스로 걸려 선원 55명이 숨진 것으로 보인다고 단독 보도에 파장이 일었습니다. 이 보도 이후 더 타임스, 더선 등 다른 현지 매체들도 비슷한 보도를 내놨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정보국은 지난해 8월 21일 핵잠수함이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미국과 연합군 잠수함을 가두기 위해 사용하는 사슬과 닻 장애물에 부딪혔다는 내용이 보고서에 담겼습니다. 이로 인해 선박을 수리하는 데 6시간이 걸리는 시스템 오류가 발생했으며 탑재된 산소 시스템이 고장나면서 승무원들을 중독시켰다고 보고서는 덧붙였습니다. 잠수함의 시스템 결함으로 인한 저산소증이 사망 원인이 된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기술력이 부족한 중국이 항공모함이나 핵잠도 제대로 만들지 못하면서 수량만 늘려 강대국의 지위를 얻으려는 모양새입니다. 한국이 핵잠을 만들게 될 경우 동북아에서 또 다른 무게감이 한국에 실리기에 중국도 안절부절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권의 오스틴 국방부 장관은 지난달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에 대해 수용하기 매우 어렵다고 했지만 전 세계 미군의 50%를 장악하고 있는 인태사령관이 한국 필요시 핵잠수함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자체 무장을 원하는 트럼프 정권에서 한국 핵잠에 대한 숙원을 풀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